자, 여기 보세요. 실수를 갖다가 제곱하면 어떻게 되죠?
실수가 돼요.
그렇게 하면 실수라는 겁니다.
0 이상.
그렇죠. 0 이상이 맞습니다. 이건 반드시 0 이상이에요. 실수의 제곱은 반드시 0 이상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것인데 어떤 수를 제곱해가지고 실수에 제곱해갖고 마이너스 7 있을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제곱해서 마이너스 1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실수에서는 없습니다. 알겠죠? 실수에서는 이런 수는 실수에서는 없다. 그런데 자, 여기 설명 잘 들어요. 처음 이 복소수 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학원에서 많이 배워가지고 금방 아는데 전체적인 걸 총괄해서 하는 거니까 잘 보세요. 그러면 어떤 수를 제곱해갖고 마이너스 1이 되는 이것이는 어떤 수? 어떤 수를 제곱해갖고 마이너스 1이 되는 이 어떤 수? 어떤 수가 뭐야 지금? X. X를 이것을 I로 표기하고 I를 뭐라고 하냐? I를 허수 단위로 생각합니다. 허수 단위. 허수 단위. 허수. 뭐 이게? 단위로 여기 단위라고 써요. 단위가 아니라 단위인데 잭 단위. 이렇게 됩니다. 허수 단위다. 알겠나요? 허수 단위. 즉, 이 i니까 i의 제곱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예요. 알겠죠? 어떤 책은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책에서는 i가 뭐냐? 루트 마이너스 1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알겠어요? 이걸로 나타내기도 함. 자, 그러면 여러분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i가 들어간 식은 무조건 다 허수입니다. 허수. 허수. 그러면 허수 하나 말해볼까요? 이 친구 허수 단위 하나 말해봐. 허수. 허수 하나 말해봐. 몰라? 이 i. 이거 허수입니다. 알겠어요? i가 들어가 있는 식은 다 허수예요. 또 마이너스 3i 허수가 됩니까? 안 됩니까? 이거 허수예요.
이거 허수 안.
허수. 알겠어요? 어?
아예 안 배웠는데.
이제 지금 하는 거예요.
네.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제곱에서 마이너스 1이 되는 이 어떤 문자를 i로 표기하고 i 제곱을 마이너스 1로 했을 때 이 i를 허수 단위로 말한다는 얘기예요.
네.
알겠어요? 이제 하는 거예요. 이제 갑니다. 자, 여기 보세요. 그러면 자, i 제곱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I 세제곱은?
마이너스 1.
I 세제곱은?
이건 i제곱 곱하기 i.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되겠죠. 알겠나요?
네.
i 4제곱은 얼마예요?
1.
1입니다. 이해가 되죠? 이게 바로 i는 바로 허수단위다. 허수. 허수란 말은 가상이다. 이런 생각합니다. 가상. 알겠죠? 이 허수 단위를 설명했어요. 자, 저 친구 허수 하나 말해보세요. 허수.
2i.
2i 여기 썼어요.
마이너스 1i.
마이너스 1i, 마이너스 1i라 하지 않고 마이너스 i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허수의 특징. 허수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대수의 구별이 없습니다. 대수 구별이 없어요. 구별이 없다. 대수를 구별하지 않는다. 여러분 보기에 1 마이너스 i하고 100 플러스 i하고 어느 게 큽니까? 말하지 않습니다. 알겠어요? I가 들어가 있는 식은 허수는 대수를 구별하지 않는다. 알겠나요? 그게 허수의 특징입니다.
네.
특징. 자, 그럼 이 시간 자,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 두 번째 수 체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 체계. 수도 잘 모르면서 이렇게 수 체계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여기 잘 보세요. 이제 시작인데 딴짓 하면 안 돼요. 자, 내가 말할 테니까 이건 어떤 수인가 한번 말해보세요. 1, 2, 3, 4, 5 원수.
자연수.
오케이 바리. 자연수. 네, 자연수. 글씨 잘 쓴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우매정.
의무정수. 의무정수. 의무정수와 자연수 사이에 있는 게 뭐야?
0.
오케이, 0. 요 세 개 합치면.
실수.
그러니까 실수하는 거야.
유리수.
그러니까 실수하는 거라고.
유리수.
이거 뭐라고 그래?
정수.
정수라고 하죠. 정수.
아하.
음을 정수 나왔습니다.
정수야, 정수.
저런.
저런 정수라고 한다. 정수와 나눠지는 거, 반대되는 거.
유리수.
아, 안타깝네요. 정수와 나눠지는 건 뭐라고? 정수 아닌
정수
유리수라고 합니다.
저런.
예전에는 이걸 뭐라고 말했냐? 분수라고 말했는데 분수라고 하지 않고 정수 아닌, 그래, 주제 파악하고 있구만. <laughs>
저요?
진짜에 맞게 살아봐요.
아.
자, 정수 아닌 유리수. 정수 아닌 유리수에는 뭐가 무엇이 있어요? 그렇죠. 순환하지 않는 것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유리수라고 합니다. 여기는 뭐가 들어가요? 유한소수. 5분의 1. 이런 것들 유한소수가 들어갑니다. 유한소수.
파이.
한정이 있는 유한소수. 또 뭐가 들어가요?
파이.
어?
아니요.
무한. 아, 유한소수, 무한소수, 무한소수 들어가면 뭘로 다 뭐 그냥 소수 다 들어간다고 하지.
규칙이 있는
그렇죠. 순환소수라고 합니다. 3분의 1.
아하.
이게 순환소수가 있고.
유레카.
유한소수 세 개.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를 합치면 뭐가 됩니까?
실수.
그렇지, 실수하는 거야.
와우.
뭐예요?
유리수.
유리수라고 합니다. 유리수. 유리수와 나머지는 뭐예요?
무리수.
무리수예요, 무리수. 자, 이렇게 수체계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무리수를 한마디로 말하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건 무리수라고 합니다. 이게 비순환 무한소수예요. 비순환 무한소수다. 이거 여러분들이 수 체계를 알아야 여기에 뭐 원주율 파이라든가 루트 제곱근 있는 루트라든가 다 이게 들어갑니다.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치면 뭐가 돼요?
실수.
오케이, 말이 실수라고 합니다. 실수. 실수와 나머지는 것은 허수라고 합니다.
허수.
허수. 허수. 실수와 허수를 합쳐버리면 뭐야?
복소수.
복소수라고 합니다. 복소수. 복소수. 실수, 리얼 넘버. 복수는 컴플렉스, 복잡한 복소수라 하는 거예요. 알겠죠?
오.
자, 여기 보세요. 자, 복소수는 복소수 형태, 꼴. 형태는 어떻게 되냐? 형태. 잘 보세요. 형태 또는 꼴이라고 해요. 복소수 꼴. 이거 뭔 말이야? 볼 같네, 볼. 꼴입니다, 형태. 알겠죠? 아이고, 지워야 돼. 이거 볼이 아니라 꼴입니다. 꼴.
꼴. 꼴.
복소수 형태. 자, 여기 보세요. 복소수 형태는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정의는 형태는 A와 B가 뭐냐? 실수일 때, 반드시 실수에서 얘기합니다. 실수일 때. A와 B가 실수야. 그랬을 때 복소수 형태는 A 플러스 BI, 이게 바로 복소수 꼴입니다. 이게 복소수의 꼴이야. 복소수의 꼴. 복소수 형태는 이렇게 형태를 갖고 있다. 알겠나요? 졸지 말고! 알겠죠? 복소수 형태다. 여기에서 A를 뭐라고 한다고? A를 실수 부분, B를 허수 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좀 이따 교과서 쭉 풀어버립니다. 근데 지금 대답을 안 학생들 이따 문제 못 풉니다. 이것을 실수 부분, 실수 부분, 이걸 허수 부분 이렇게 말한다는 거 알고 있어야 합니다. 알겠죠? 그러면 여 복소수 형태에서 실수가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형태에서 실수가 되려면 어?
비가요. 비가요.
그렇죠. B가 0이어야 됩니다. B가 0. 허수가 없어야 돼요. B가 0이에요.
그럼 허수가 되려면
A가 0, 아, B가 0이 아니에요.
A가 0이 되면 안 돼요. 될 수도 있지만 여기는 B가 0이 아닙니다. 알겠나요? 자, 그 다음. 네, 잘 보세요. 허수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순수의 순허수라고 해요. 순허수. 순수의 허수만 있어. 제곱해갖고 무조건 음수만 된다. 순허수예요. 순허수. 그 다음에 우리가 중국집 가면 짜장, 짬뽕, 간짜장, 기타 등등 이렇게 말하죠? 이게 순허수를 뺀 나머지 그냥 기타 허수라는 얘기예요. 알겠죠? 뭐 기타가 이거 고유명사 그렇지 않아요. 그래 일반적인 순허수 뺀 걸 기타 허수라고 그래요. 기타 허수. 순허수가 될 조건 뭡니까? 이게 순수한 허수만 되는 조건 뭐야?
A가 0, B가 0, B가 0이고
그렇지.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다. 기타 허수는 어떻게 돼요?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 아니고
A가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저 끝에 있는 학생 순허수 하나 예를 들어보세요.
네.
너 지금은 내가 뭐라고 해요? 예를 하나 들어보세요.
순허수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순허수 맞습니다. 그 뒤 학생 순허수 하나 더 예를 들어보세요.
마이너스 2I.
이야, 짠머리 하나 썼다. 그 뒤 학생 하나 더 말해보세요.
마이너스 4. 왜 다
자, 그 뒤 학생 여기 기타 허수 하나 말해보세요.
네?
기타 순허수가 아닌 기타 허수. 뭐해 지금 기타 칠 생각하고 있어? 여기는 기타야 기타. 기타가 아니라 말해보세요. 여기 말했잖아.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 아니다. 여기 있잖아. 뻔해 이런 형태가. 자, 말해보세요.
네, 그럼.
너 왜 부끄러워해?
네?
여기 나왔잖아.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 아니라고.
네.
그럼 어떤 형태야? 하나 예문?
1 플러스 I.
오케이 말이.
목걸이가 다 생겼어.
이 친구 하나 말해보세요.
저요?
예.
2 플러스 I.
이 친구 한번 더 말해보세요.
3 플러스 I. 표정이 3 마이너스 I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 체계를 완벽하게 배웠어요. 자, 이렇게 공부를 합니다. 항상 기본 개념을 딱 잡혀야 공부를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화장지가 너무 작아요.
자, 여기 보세요. 자, 복소수, 켤레복소수라는 게 있어요. 켤레복소수.
편리죠.
켤레복소수라는 말이 있어요. 이것은 허수부 부호의 복소수 중 허수부 부호를 반대로 된다 이거야. 반대로 나타내는 거야. 반대. 알겠죠? 자, 여기 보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2-5i의 켤레 복소수는 그 뒷친구 말해보세요.
저요?
그러면 너지.
아, 뭘 말하라고요?
읽어보세요. 2-5i의 켤레 복소수가 뭐예요?
I 플러스
안경 안 쓰고 있다가 전혀 집중을 안 하다가 이제 집중을 하게 됐구만. 말해보세요.
뭘까?
뭘까요? 뭘 한글, 여기 한글 잘 이해를 못해? 허수부 부호를 반대.
아, 2 플러스 5 I.
어렵게 말하네. 2 플러스 5i가 맞습니다. 표기를 어떻게 하냐? 자, 보세요. 켤레복소수 표기는 2 마이너스 5i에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게 켤레복소수를 나타낸다. 이것은 2 플러스 5i다. 이렇게 나타내요. 그 뒤 학생 3 플러스 i 뭡니까?
3 마이너스 I.
열심히 공부했구나. 이 친구 3의 켤레복소수는
네. 마이너스
허수부가 없는 거예요?
아, 0?
오, 3이랑 3.
이건 3 플러스 0i야. 그러니까 3 마이너스 0i. 그래서 3 이렇게 합니다. 저 뒤 학생 긴장되죠? 긴장?
무서워요.
자, 마이너스 2i의 켤레복소수는
2.
뭐 머리에 2가 있어? 자, 말해보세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i?
뭐 소련 말이야 뭐야 지금? 러시아 말이야 뭐야 지금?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
아니,
허수부 부호를 반대로 한다. 뭡니까?
마이너스 2. 아니,
여기 보세요. 실수부 있고 허수부야. 허수부는 i가 들어가는 게 허수부야. 이거 부호를 반대로야. 불러보세요.
2i.
오케이 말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 이해가 됩니까?
네.
처음 하기 때문에 좀 자세히 설명하는 겁니다. 복소수가 상당히 중요해요. 자, 다음에 복소수의 사칙 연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사칙 연산.
사칙연산이란 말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우리가 사칙연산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이 켤레복소수 성질도 많아요, 여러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여러분들이. 알겠죠? 그냥 다음에 또 하고. 자, 사칙연산. 자, 보세요. Z1, Z2가 C 뭐겠어요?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없어서.
Complex numbers. Z1과 Z2가 복소수는 원수란 말이에요. 이해가 돼요?
네.
그러면 복수원수면 Z1을 A 플러스 BI, Z2를 C 플러스 DI 라면 여기서 반드시 빼먹지 말아야 할 거 하나가 있어요. 뭐예요? 저희 말했다고 딴짓하는 학생이 있어요. 이따 말 못해갖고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돼요.
A, A와 B와 C와 D가 실수다.
뭡니까? 그렇죠. 실수가 되어야 합니다. 반드시 복소수가 돼요. 여기서 A, B, C, D는 실수야, 실수. 실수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덧셈 Z1 플러스 Z2 이것은 A 플러스 BI 더하기 C 플러스 DI. 자, 저 맨 뒤에 친구 한번 불러보세요.
A 더하기 B, 아, A 더하기 C, B I 더하기 D I.
그걸 한꺼번에 묶으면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그래서 뭡니까? 바로 A 플러스 C 더하기 B 플러스 D I. 이해가 되나요? 덧셈은 이렇게 한다. 다음 뺄셈 Z1 마이너스 Z2 A 플러스 BI 마이너스 불러보세요.
어, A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C 플러스 집중 못하는 학생 이따 나중에 절대 힘들다.
플러스
뭐
B 마이너스 D
D I까지 반드시 하죠.
I
자, 곱셈 Z1 곱하기 Z2 이것은 보는 바와 같이 A 플러스 BI 곱하기 C 플러스 DI야. 불러보세요. 전개해봐, 전개.
A C
AC
B D
다 하나씩 전개하지 왜 느닷없이. 자, 불러.
A A D I
어? ADI
B C 아 B I C
플러스 BIC? 새로운 용어 쓰지 말고 BIC가 어딨어?
B C I
BIC는 없고 BYC도 있어. BIC라고 하지 말란 말이야. 자, 불러.
그렇지.
CI라고.
어?
CI라고.
항상 허수는 뒤에다 붙이지 않아. 숫자 기호.
BCI라고.
BCI라고 했어? 난 네가 BYC라고 줄 알고 내가
괜찮아요.
BCI. 그 다음
BD.
플러스 BD에
I.
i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실수부 불러봐. 딴짓 하는 학생 있어. 바로 시켜갖고 뭘로 맨날 수행평가 감점시켜버린다. 이제 알아서 해. 불러.
실수 뭐예요?
어?
실수요?
너 실수는 이거 거의 실수잖아.
네.
이건 뭐야? 마이너스지?
네.
불러봐. 실수. 실수 불러봐.
실수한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모르긴 뭘 몰라. 지금 네가 지금 긴장해서 그래. 자, 다시 한번. 이거 뭐냐? AC는 뭐야?
AC.
AC는 뭐야? 여기 A, B, C, B가 다 실수잖아. 너 실수 곱하기 실수는 뭐냐? 그렇지. 알겠어? 불러봐.
AC.
AC. 이거 이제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BD. 그러니까 이해가 되냐? 어?
네.
그다음 플러스. 복소수 꼴 나타니까 AD 플러스 BC I. 약간 이해가 되니?
네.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이? 다음 나눗셈. Z1분의 Z2. 그렇게 학생 한번 시원하게 크게 불러봐.
A 더하기 BI 더하기
A 플러스 BI분의 C 플러스 DI.
C 더하기
이거 어떻게 켤레복소수로 곱해. 불러.
A 제곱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를 곱했어. 여기 C 플러스 DI 곱하기 A 마이너스 BI. 약간 이해가 되니? 불러. 밑에 분모 A제곱.
A 제곱 더하기 B 제곱
그렇지. 마이너스 B제곱의 I의 제곱이다. 분자 불러.
AC 더하기
AC 더하기
마이너스 BCI
AC 더하기하고 마이너스 BCI면 부호가 이상하지? 그럼 플러스를 지우겠다. 알았지? 자, 요상하니까. 자, 불러봐.
마이너스 BCI
마이너스 BCI. 그 다음 플러스 ADI
ADI 더하기 BD BD
더하기 응? 마이너스 BD의 I 제곱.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 실수분은 실수끼리 반드시 복수 형태로 나타내야 한다. 자, 생각해보자. 이거 뭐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지? 불러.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실수부 AC 더하기 BD 실수부.
AC 더하기 BD
알겠지? 이해가 되니?
아, 실수.
그 다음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뭐야?
AD 마이너스 B
AD 마이너스 BC의 I 이렇게 된다.
I.
단 Z1은 0이 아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여기까지 충분히 배웠어. 이해가 되지? 다음 하나 더. 복소수의 상등 중요합니다. 상등이란 말은 뭔 말이야? 서로 같다. 자, A, B, C, D가 실수일 때 A 플러스 BI하고 C 플러스 DI가 같다. 동치. 불러. 저 뒤학생 불러 크게.
네.
이게 같으려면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같아야 한다고 알겠니?
네.
불러.
A
A.
A는 C랑 같.
A하고 C하고.